쪽으로는 삼정교차로에서 서면교차로 쪽 신호대기 끝 차량 두 번까지도 생각하셔야겠지만 무난하고요. 반대 광무교에서 서면교차로 쪽은 지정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고속도로 정보입니다. 이 시각 현재 대구 부산
네, 구사구 건강클리닉 시간입니다. 척추 환자들이 수술을 두려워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수술하고 나서도 이게 나빠지면 어쩌나 하는 걱정 때문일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척추 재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부산 우리들병원 신경외과 윤동주 원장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척추. 하, 이거 얘기만 들어도 또 무서워요. <laughs> 예, 척추. 그리고 수술 이름 더 무서운데 우리나라 그 척추 환자들 실제로 얼마나 많은 환자들이 또 재수술을 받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그, 이제 수술, 재수술을 받는 거는 질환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게 되는데요.
네.
그, 가장 많은, 환자들이 가장 많은 대표적인 질환 세 가지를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어, 첫 번째로는 이제 허리에 생기는 이제 요추부 추간판 탈출증인데요.
네.
쉽게 이제 허리 디스크라고 하죠.
아, 네.
허리 디스크 수술 이후에는 이제 재발률은 어, 어, 보고에 따르면 한 일에서 한 십오 퍼센트까지 보고되고 있습니다.
음.
어, 다음은 이제 요추부에 생긴 전방전이증, 이제 협착증, 재발성 추간판 탈출증 등으로 인해서 어, 요추 부분에 이제 고정 수술을 한 경우인데요.
네.
어, 고정이 단단히 안 되는 경우거나 이제 고정 수술을 한 이후에 인접마디의 문제로 인해서 어, 재수술을 하는 경우는 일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보고되고 있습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이제 목 쪽인데요. 어, 목 쪽에 이제 생긴 경추부 추간판 탈출증이나 경추 척수병증, 어, 쉽게 이제 목 디스크나 목의 협착증으로 인해서, 어, 이제 수술을 한 경우에, 어, 수술 이후에 고정이 잘 안 되거나 인접마디 병으로 인해서 한 일에서 한 십오, 십오 퍼센트까지 재수술을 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네. 어, 재수술을 하는, 어, 퍼센테이지까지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재수술을 결정하는 그 요인은 뭔가요?
어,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환자 증상이 되겠죠.
네.
그게 이제 증상이 이제 방사선학적인 소견, 엠알아이나 씨티, 엑스레이, 어, 등과 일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방사선학적인 소견상에서 병이 발견이 되고, 어, 그 질병이 환자의 증상과 일치한다면 이제 치료를 해야 됩니다.
음, 네.
우선적으로는 이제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 어, 신경주사 치료 등의 보존 치료를 하고 이것이 효과가 없으면, 어, 수술적, 어, 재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네. 사실 수술하고 나서 또 재수술 들어간다고 하면 참 이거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실 텐데 환자들이. 이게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어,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 허리 쪽에 생긴 이제 요추부 추간판 탈출증 같은 경우에는 재발성 추간판 탈출증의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목 쪽 경추 고정 수술이나 요추부 고정 수술인 경우에는 어, 척추의 고정이, 어, 고정 수술을 했는데 고정이 잘 안 됐거나 아니면 주변의 마디에 병이 생겨서 다시 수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 외로 이제 첫 번째 수술이 잘못되었거나, 아, 합병증이 생겼거나 어, 삽입된 기구가 이제 문제를 발생시키거나 감염이 되거나 등등 여러 가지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네, 뭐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고 척추 질환 중에서 특히 재수술의 그 가능성이 높은 질환이 있다고 하면요.
어, 재수술 비율은 이제 질환에 따라서 거의 뭐 아까 앞서 설명드렸듯이 한 일에서 십오 퍼센트, 많게는 한 삼십 퍼센트까지 보고되고 있는데요.
네.
아무래도 환자가 가장 많은 질환은, 어, 요추부 추간판 탈출증이니까 요추부 추간판 탈출증이 가장 많은 빈도로, 어, 빈도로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저도 그런 건 없었는데 좀 목이 자꾸 뻐근하다라는 경험을 많이 해요, 요즘에. 그래서 목을 이렇게 이렇게 흔들거든요, 한 번씩. 흔들면서 이렇게 뚝 소리가 나면 어우, 시원하다. 아, 아, 여기가 잘못 맞춰져 있었구나 하면서 혼자서 민간요법 비슷하게 이렇게 이렇게 뚝뚝해요. 이거 습관적으로 가면 안 좋을 텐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좀 증상이 완화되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
어, 이제 목에서 이렇게 돌릴 때 이제 이렇게 좀 시원하다, 이제 소리가 나면서 시원하다 하는 거는 어, 그쪽에 인대나, 어, 근육 같은 것들이 선하는 이제 염발음이라 그러는데요.
네. 네. 네.
일시적으로 이제 시원한 이제 스트레칭이 되니까 이제 시원한 거고, 어, 일종의 스트레칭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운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보면 이렇게 목 디스크나 아니면 허리 쪽, 어, 뭐 또 장 쪽에도 좀 문제가 많은데 특히 이게 목 쪽이 많은 이유가 핸들을 자꾸 계속 시선을 앞에 두고요. 긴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안 좋은데 지금 잠시 쉬고 있는 우리 운전자분들한테 스트레칭을 한다고 하면 혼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네, 좀 가르쳐 주시죠.
어, 일단 이제 척추 건강에 가장 안 좋은 것들 중에 하나가 장시간 같은 자세로 오래 있는 겁니다.
네.
그 중에서 이제 앉아 있는 자세가 이제 척추에 압박이 많이 가해지게 되면서 어, 이제 여러 가지 질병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어, 운전하시는 분들이나 장시간 운전하시는 분들한테, 어, 저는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운전을 하고 나시면, 어, 스트레칭을, 차, 차를 좀 세워두고 스트레칭을 하라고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스트레칭을.
어, 스트레칭 하는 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가 아시듯이 목을 이렇게 좌우로, 어, 당겨주든지 앞뒤로 당겨주고, 그 다음에 허리도 이제 펴주고 이렇게 자세를 바꿔주는 그런 이제 스트레칭 운동들이 어, 척추 건강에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좌우로. 네. 네. 음. 그렇군요. 그 목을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데 사실 스트레칭이라는 게 이게 뭐 해서 뭐 괜찮아지나 하면서 잘 안 하시는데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삼삼일삼 애청자는요, 척추에 대하여 어, 좀 문의를 하시는데 저는 칠 년 전에 디스크 수술을 받았습니다. 삼 년이 지나서 또 아파서 시술을 하고 지금 또 아파요. 통증 클리닉을 다니고 있습니다. 큰 효과가 없어요. 근데 또 병원에서는 진찰, 또 수술하랍니다. 아이고 세상에. 좋은 박사님의 고견 부탁드립니다. 칠십 세입니다. 어, 삼 번, 사 번 디스크라고 합니다. 삼 번, 사 번 디스크. 네. 어떻게 보십니까?
어, 일단은 이제 정확한 진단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이제 병원에서 이제 엠알아이, 엑스레이, 씨티 등의 정밀 검사를 우선 시행을 하시고, 어, 그 병이, 어, 그 증상을 일으키는지 일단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보존 치료라 그러는데, 만약에 이제 저기 청취자분 말씀대로 디스크가 맞다고 하면, 어, 보존 치료 기간을 보통 저희가 한 사 주, 길면 한 삼 개월 정도 이제 잡게 되는데요.
네. 음. 네.
어, 지금처럼, 어, 한 삼 개월, 어, 몇 개월 이상 이렇게 이제 약물 치료나 주사 치료를 했는데도, 어, 증상이 호전이 안 된다고 하면, 어, 수술적인 치료에 대해서, 어, 담당 선생님하고 좀 생-, 어, 상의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재수술을 결정할 때 우선적으로 좀 고려해야 될 점이 있다면 좀 짚어주시죠.
어, 뭐 계속 말씀드리듯이 환자 통증 원인에 대한 이제 정확한 진단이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게 이제 방사선학적인 소견하고 환자 증상이 일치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재수술했을 때 환자의 증상이 수술 전보다 호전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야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술을 결정하였을 때는 이제 가장 좋은 수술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이 재수술은 또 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지는지 궁금합니다.
어, 재수술은 좀 어렵습니다. 그, 그래서 이제 합병증 없이 병을 이제 치료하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네.
어, 디스크가 재발하였다면 이제 디스크를 확실히 제거하여야 하고, 고정수술이 실패하였다면 고정을 잘, 저, 가장 잘할 수 있는 수술 방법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어, 이전에 수술했던 부위로 다시 접근하여 병을 치료하는 방법이 있고, 어, 예, 새로운 경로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전에 수술했던 그 부위로 다시 접근할 때는 이제 합병증의 발생률이 더욱더 높아지게 됩니다.
네.
어, 보고에 따르면 이제 신경 손상이나 척수액 누출 등 합병증 발생률이, 어, 처음 수술보다는 세 배 이상 높다고, 어, 보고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는 가능하다면 이전에 접근했던 부위가 아닌 어, 새로운 경로로 접근하는 방법들이 나오는데요. 이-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되면 합병증의 발생률이 아무래도 좀 낮게 됩니다.
네.
예를 들면 이전에 이제 후방 접근, 그러니까 뒤쪽에서 이제 디스크 제거술을 시행받은 경우에 어, 다시 재발을 했다고 하면 어, 측방 접근이라든지 뭐 여- 즉 옆구리로 이제 내시경을 삽입해서 디스크를 제거하는 방법도 있고요.
네.
어, 이전에 이제 후방 접근으로 고정 수술을 했는데 거기 문제가 생겼다면 어, 측방 접근이나 아니면 전방 접근을 통해서 고정 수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어, 그런데 이게 어, 전부 어, 새로운 경로로 접근 가능한 것이 아니고요. 어, 수술 전에 이제 사진을 면밀히 검토해서 가능한 경우에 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그 원장님, 이렇게 또 수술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면 어, 당부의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아직도 이제 그 척추 수술을 하게 되면 더 나빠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어, 그러나 이제 최근에는 척추 수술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수술 이후에 이제 재발률이나 합병증의 발생률이 어, 현저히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재발 혹은 합병증이 발생한다고 해도 치료할 수 있는 다양한 수술 방법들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척추에 문제가 있는 환자분들께서는 망설이지 마시고 척추 전문 선생님들에게 상담하시고 어, 수술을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부산 우리들병원 신경외과 윤동주 원장과 함께 척추 재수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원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이 시간에는 소아 안면 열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